천의 자릿수를 A라고 하고요. 백의 자릿수를 B라고 하고요. 십의 자릿수를, 어우, 발음이 너무 셌다. C라고 할, 아, D까지 있네요. 다음 조건을 만족시키는 네 자리 자연수의 개수를 구하시오. 그랬습니다. 자, 가에다가 별표 쳐. 이게 A가 영보다 크고 D가 A보다 크고 D는 육보다 작다를 읽으면서 자, 개념이 떠올라야 되겠죠? 무슨 개념이 떠올라야 되죠? A와 D는 누가 더 크다는? D가 더 크다는 순서가 순서가 정해졌어, 안 정해졌어? 어, 순서가 정해졌다라고 하는 게 머릿속에 떠올라야 돼. 자, 그러면 순서가 정해졌다라는 말은 순서를 바꿀 수가 없다는 얘기거든요. 그러니까 여기 봐봐. 일, 이, 삼, 사를 가지고 만약에 두 자리 자연수를 만든다 그러면 여기 올 수 있는 숫자는 몇 개고요? 여기는. 자, 그래서 열두 개지. 그런데 내 말 잘 들어봐. 자, 일, 이, 삼, 사에서 두 개를 뽑아. 그런 다음에 그 아이를 여기다 나열해. 요게 바로 사 피 이. 네가 아까 말한 사 곱하기 삼이잖아. 그런데 만약에 십의 자리가 일의 자리보다 커야 돼. 그러니까 십이 이런 애들은 탈락이고 삼십일 이런 애들만 된다고 해봐. 십의 자리가 더 커야 돼, 숫자가. 순서가 정해져 있을 때는 삼, 이를 바꿀 수가? 그러니까 그냥 뭐 하기만 하면 네 개 중에 두 개를 뽑기만 하면 여기에 만약에 내가 일하고 삼을 뽑았어. 그럼 여기다 넣는 방법은 삼, 일 하나밖에 없는 거지. 내가 만약에 어, 사, 일을 뽑았어. 그럼 여기에는 뭐가 들어가야 돼? 십의 자리에는. 일의 자리에는. 이렇게 순서가 정해져 있을 때는 배열을 할 수가 있다, 없다? 어, 순서가 정해져 있을 때는 배열을 할 수가 없어요. 그래서 뽑기만 하면 되는 겁니다. 순서가 정해졌을 때는 뭐 하기만 하면 된다고요? 그래서 A하고 D를 정하는 방법은 어, 육보다 작다 그랬으니까 일, 이, 삼, 사, 오 중에서 몇 개를? 두 개를 뽑기만 하면 돼요.
그래서 A하고 D를 정하는 방법은 열 가지가 있습니다. 자, 천의 자리, 백의 자리, 십의 자리, 일의 자리가 있는데 이 아이와 이 아이의 자리를 정하는 방법은 몇 가지가 있다?
열 가지.
열 가지 해서 지금 요 자리는 정했어.
네.
그 다음에 이제 B하고 C를 정해야 되는데 실수를 제곱하면 어떤 성질을 가지고 있죠? 실수를 제곱하면?
영보다 크거나 같아요.
그런데 여기 지금 제곱했죠?
네.
제곱했는데 영보다 어떻대요?
크대요.
그 말은 무슨 말이에요? B 마이너스 C가 영이 아니라는 말이지.
네.
그러니까 B하고 C는 어때야 돼요?
같지 않아야 돼요.
다르기만 하면 되는 거지. 근데 서로 다른, 서로 다른, 어, 그런 말이 없네요. 그러니까 B에 들어갈 수 있는 숫자는 모두 몇 가지가 있고요.
아홉.
왜 아홉 가지야?
일에서 구까지.
영은 넣으면 안 돼?
아, 네.
열 가지죠?
영 넣으면 안 되는데.
왜 안 돼?
아, 아, 네 자리의 자연수.
바보. 여기 들어갈 수 있는 숫자는?
열, 아홉.
그래서 십 곱하기 십 곱하기 구 해서 몇 가지가 되는 거예요? 구백 가지가 되는 거예요.